우리들은 스포츠를 보며 환희와 즐거움을 얻습니다. 선수들의 감각적이고 파워풀한 움직임에 빠져드는 것이죠. 그리고 선수들은 이십 대 후반의 나이에 최전성기를 누리고 삼십 대 초반이 되면 서서히 기량이 저하돼 삼십 대 중반의 나이엔 대부분의 선수가 은퇴를 결심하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 소개할 선수는 삼십 대 중반의 나이에 일반 선수라면 은퇴할 만한 부상을 입고도 돌아와 최전성기의 기량을 유지하는 것은 물론 현재 마흔 살의 나이에 세리에이 득점왕 경쟁을 펼치는 선수인데요. 그는 바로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입니다. 오늘은 유럽 최고의 리그란 리그는 다 뛰며 항상 최고의 자리에 위치했던 즐라탄을 만나러 가보시죠. 즐라탄은 천구백팔십일 년 스웨덴 말메 출신으로 이민자 출신의 아버지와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그는 남들보다 불우한 환경에서 자랐고 어릴 때 적절한 케어를 받지 못해 언어장애 치료까지 받아야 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그의 유일한 돌파구는 축구였고 여섯 살 때부터 시작한 재능은 십 대 초반의 나이에 말메의 주전 자리를 차지할 정도로 성장하게 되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축구에 더 집중하기 위해 고등학교 자퇴까지 결심한 즐라탄은 점점 괴물이 되어갔고 큰 키에도 너무나 민첩한 움직임과 뛰어난 발재간은 동나이 때 타의 추종을 불허했습니다. 십 대 시절부터 유럽 최고의 유망주로 뽑혔던 즐라탄은 유럽의 빅클럽들로부터 영입 제의를 받았고 그를 노리는 팀들로는 아스날과 아약스와 같은 팀들이 있었으며 아스날이 원한다는 소식에 너무나 기뻐 런던으로 향했고 벵거와의 미팅을 가지며 모든 것이 탄탄대로 진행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스날과 계약 직전까지 갔지만 벵거와의 미팅에서 자신을 그렇게까지 원하지 않는다는 것을 발견한 즐라탄은 아스날행을 포기하고 결국 아약스행을 결정하게 됩니다. 물론 아스날보단 낮은 리그의 아약스였지만 막 이십 대가 된 소년에게 네덜란드는 호락호락하지 않았고 첫 시즌 단 여섯 골만을 넣으며 자신의 현재를 직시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브라히모비치는 절망하지 않았고 한계를 깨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며 그의 조력자 중 한 명인 쿠만 감독을 만나게 됩니다. 쿠만 감독과의 조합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파괴적이었으며 더욱더 민첩해지고 단단해진 그의 축구 실력은 상대팀들이 감당할 수 없는 수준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 시즌 스물한 골을 기록한 그에게 네덜란드란 무대는 너무나 작아 보였는데요. 그러던 와중 네덜란드 태생의 반더바르트 그리고 단장의 반할과 트러블이 생겨 언론의 집중 포화를 맞은 즐라탄은 이적을 결심하게 됩니다.
그가 선택한 이적팀은 당시 최고의 팀 유벤투스였습니다. 즐라탄은 이적하자마자 명장 카펠로의 지도를 받으며 성장하게 되었는데요. 가장 먼저 한 일은 그의 마른 체격을 바꾸기 위해 벌크업을 단행했고 무려 이십 킬로그램을 늘리며 그야말로 골문을 폭파시키고 다녔으며 첫 시즌 리그에서만 열여섯 골을 넣으며 그의 최고의 외국인 선수상을 수상한 것입니다. 다음 시즌은 체중 조절 실패로 열 골을 넣는 데 그쳤지만 시즌 후반에 살아나는 모습을 보이며 모두를 안도시켰습니다. 이제 전성기로 들어서는 즐라탄은 본인의 최고 커리어를 쌓기 위해 다음 시즌 이적하게 됩니다. 이유는 세리에이 최악의 승부조작 사건 칼초폴리가 터지고 이 핵심이었던 유벤투스는 이부 리그로 강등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즐라탄은 인터밀란에서 본인 최고의 커리어를 쌓게 되는데요. 그가 합류한 이천육 년부터 이천구 년까지 삼 년간 무려 리그 삼 연패를 달성하였고 특히 마지막 시즌 무리뉴의 지도를 받으며 기량이 만개한 그는 득점왕에까지 오르게 됩니다. 해당 시즌 큰 키에서 나오는 우아한 패스와 아크로바틱한 골들은 당시 리그의 최고 스타였던 카카, 피를로, 토티와 같은 선수 사이에서도 누가 최고인지를 여실히 증명해 보였습니다. 이제 이룰 것을 모두 이룬 그에게 한 가지 남은 목표가 있는데 그것은 빅 이어 챔피언스리그 우승이었죠. 그리고 그는 그 꿈의 무대를 바르셀로나로 옮깁니다. 이천구 년 사무엘 에투 플러스 사천만 유로로 맞교환되어 들어와 시즌 초반에는 화려한 득점, 어시스트 행진을 이어가고 엘클라시코에서 결승골을 터뜨리며 불안감을 종식시켰습니다. 이 상태로라면 바르샤에서의 성공도 보장된 상황. 하지만 문제는 뜻밖의 곳에서 터지고 말았으니 그것은 바로 펩 과르디올라와의 완전 상극의 성격이었던 것입니다. 즐라탄은 자신의 역할이 불만이었고 대화를 나누고 싶었지만 펩 입장에서는 즐라탄이 보이는 행동이 마음에 들지 않아 대화를 거부했으며 그로 인해 둘 사이에 냉랭한 긴장감을 유지한 채 한 시즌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시즌이 끝난 후 다시 한번 이적을 결심한 즐라탄은 세리에이 에이씨밀란으로 둥지를 옮기게 됩니다. 즐라탄은 AC밀란 이후부터 본격적으로 압도적인 피지컬을 사용하는 선수로 변모했습니다. 아약스 시절과 유벤투스 초창기가 큰 체구에도 불구하고 개인기에 의존하는 선수였다면 AC밀란 시절부터는 피지컬로 상대를 찍어 누르는 무게감 있는 공격수로 발전했습니다. 그럼에도 활동량은 여전해 이때 진짜 미친듯이 뛰었는데 센터서클까지 내려와서 뛰는 경기도 많았습니다. 해당 시즌 서른두 경기 스물여덟 골을 넣으며 득점왕에 오른 그는 다시 한번 팀을 옮기게 되는데 이유는 에이씨밀란이 재정난으로 인해 선수를 팔아야만 했던 것이죠.
결국 즐라탄과 티아구 실바는 둘이 합쳐 육천이백만 유로의 파리 생제르맹으로 향하게 됩니다. 피에스지에서도 그의 영향력은 엄청났는데요. 이적 첫해 리그에서만 서른 골을 퍼부으며 득점왕에 올랐고 이천십삼 년 연말에는 피파 시상식에서 푸스카스상과 월드베스트 일레븐에 선정되며 커리어 최초의 국제 수상을 하였습니다. 두 번째 시즌 부상으로 리그에선 좀 부족한 골을 기록했지만 시즌 마흔한 골을 넣으며 여전한 모습을 보입니다. 과거에 비해 몸은 둔해졌지만 골을 넣어야 하는 순간 집중력은 그 어느 때보다 최고였기에 노련해진 그 앞에 수비수들은 방심하는 순간 이미 골이 들어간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 시즌 한국 나이로 서른다섯 살을 맞이하는 이 선수는 다시 한번 커리어 하이를 찍습니다. 무려 시즌 오십일 경기 오십오 골을 넣으며 나이를 거꾸로 먹는 활약을 보였고 피에스지 역사상 최고의 선수에 당당히 이름을 올리게 되었죠. 모든 것을 다 이룬 그. 하지만 파리에서의 삼 년도 빅 이어를 올리기엔 부족했던 것일까요? 삼 년 연속 팔 강에서 좌절된 즐라탄은 이번엔 맨유로 향하게 됩니다. 세상이 알 시간이 됐다. 내 다음 행선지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다 라는 말과 함께 맨체스터로 향한 그는 커뮤니티 실드 우승을 시작으로 본인의 새로운 커리어를 쌓아갑니다. 서른여섯 살이 된 그는 여전히 빨랐고 여전히 강력했기에 이피엘에 내놓으라 하는 강력한 수비수들도 제어하지 못하는 상황이 연출되었습니다. 이월 육일 레스터시티전에선 골을 기록하여 리그 열다섯 골로 득점 공동 이 위를 차지하기까지 하였고 이월 십칠일 유로파리그 에이에스 생테티엔전에선 해트트릭을 기록하며 자신의 서른일곱 살을 자축하였습니다. 이제 챔피언스리그는 아니지만 유로파리그를 향해 달리던 순간 그에게 다시 한번 악재가 겹치게 됩니다. 안데를레흐트와의 유로파리그 경기에서 후반 종료 직전 공중경합 과정에서 착지하다가 발을 잘못 디뎌 무릎 십자인대가 파열된 것인데요. 최소 육 개월은 경기를 뛰지 못하는 상황. 보통의 어린 선수였다면 충분히 쉰 후 재기를 노릴 수 있지만 이미 서른일곱 살의 그였기에 주변의 시선은 자연스럽게 은퇴를 시사했습니다. 하지만 이브라히모비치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더욱 강해져서 돌아오겠다, 포기하는 것은 내 선택사항에 없다며 은퇴설을 일축했고 정말 야수와 같은 회복력을 보이며 이천십칠 년 다시 맨유와 계약 연장을 통해 그라운드를 복귀하게 됩니다.
물론 너무나도 많은 나이와 육 개월간의 공백은 많은 부담으로 작용했고 즐라탄은 맨유에서 더 큰 활약을 펼치지 못하고 이천십팔 년 미국 엘에이 갤럭시로 이적하게 됩니다. 이제 정말 그가 은퇴할 시기가 얼마 남지 않았구나 생각하는 순간 갑자기 골을 폭격하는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이적 첫해 무려 스물일곱 경기 스물두 골 열 도움을 기록하며 웨인 루니를 제치고 생애 첫 신인왕에 오르게 됩니다. 이런 활약은 다음 시즌에도 멈추지 않았고 마흔 살이 되기 사 일 전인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칠일 다시 한번 유럽 무대로 복귀합니다. 리그 십사 라운드를 달리는 현재 쟁쟁한 선수들과 경쟁하며 득점 열 골로 삼 위를 달리고 있고 아직도 빠른 움직임과 파워풀한 몸놀림은 모두를 놀라게 하고 있죠. 과연 그의 올 시즌은 어떤 모습으로 끝이 날까요? 그리고 과연 그의 커리어는 얼마나 남아있는 것일까요? 개인적인 팬으로서 그의 멈추지 않는 커리어를 보고 싶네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